집 마당.
아픈 처지를 위해 느림보 형부가 요즘 부지런히 하고 있는 일이 있다. 바로 황토 찜질방 짓기. 2년 전 시골 일에 몸 성할 날 없는 아내를 위해 짓기 시작한 것인데 이제 처제를 위해 끝장을 내어볼 참이란다.
벽돌이 많냐고? 왜? 남을걸?
이 찜질방을 저기 여름 지나면은 완성될 거라고 와서 쉬라고 그러더니 아직 멀었네요. 겨울이나 될 건가 어쩐가. 언제쯤 될까요?
사실 이거 하다 하기로만 바짝 달라붙으면 한 10일, 15일이면 해.
다만 좀 꼼꼼히 완벽한 찜질방을 선물해주고 싶은 것이다. 남편이 완벽한 찜질방을 만들기 위해 매일 빠지지 않고 하는 일, 술병 모으기.
아내 애숙 씨.
집 질 때 쓰려고 모아놓은 거예요. 그 저기 온돌방 보온 효과가 난다 그래서 거기다 깔으려고요.
그러니 참 고마운 일인데 남편이 하는 일은 어쩐지 그 말을 건네기엔 2% 부족할 때가 많다.
여기다 손 닦으셔. 당신 2차 검진 받으랴. 배 나와서.
배 나왔다고?
응.
형국 씨가 검진 종이를 펴본다.
배 나왔다는 소리가 없구만.
제 고혈압, 고지혈증.
심근경색, 뇌졸중, 협심증.
매일 저녁 열심히 소주병을 모으다 부작용이 좀 생긴 모양이다.
집안.
그래도 딴엔 아내와 처제를 위한 일이라니 아내는 고혈압에 좋다는 미나리로 남편 건강을 좀 챙겨주려는 참이다. 남편이 노래를 부르던 아귀탕에 미나리를 한 움큼 넣었다. 그런데 남편은 또 소주병부터 챙긴다. 2년을 넘게 하루 반병, 하루 한 병씩 얼마나 쉬지 않고 열심히 모아온 소주병인가. 모름지기 남편의 사전엔 천천히란 말은 있어도 포기란 없다.
형국 씨가 소주를 컵에 따라 마신다.
벌써여서 오늘까지 약 잡수는데 술 잡수시면 안 돼야.
지금 내가 술을 먹고 싶어서 먹는 게 아니야.
그럼.
또 찜질방 구들 놓으려고 구들 놓는데 이 병 놀라고 그러는 거야 지금. 병 깔으려고 지금 3년 동안이나 모으고 있는데
이유도 많아.
그야말로 꿈보다 해몽.
병을 깔고 그 위에 황토 흙을 덮어가지고 불을 떼면은 병에서 그 복사열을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불 다 뗀 뒤에 그게 나온대요.
이게 제일 맛있지, 이거는. 찌니까. 이건 쪄 먹든지 양념해서 졸이면 제일 맛없어.
복사열에.
참으로 눈물겨운 살신성인의 찜질방이다.
미나리 뜯고 쑥 뜯어서.
고양이가 마당에 늘어놓은 고추 옆으로 지나간다.
아내는 숟가락 놓기가 무섭게 일거리를 손에 잡았다. 그것도 한여름 무더위로 숨이 턱 막히는 비닐하우스 안에서.
깨를 털고 있다.
좀 쉬면 좋으련만 꼭 스스로 채찍질을 해가며 일을 하는 것이 남편의 불만.
어머니는 언제 쉬세요?
나요? 아까 쉬었잖아요.
식사하실 때요?
네. 나는 젊어서부터 이 집에 시집 오면서부터 방바닥에다가 땅 궁뎅이 붙이고 앉은 적 없어요. 식구가 많았어요, 처음에는. 시동생 시누이에서 나까지 7 식구가 아니라 둘째 시동생이 먼저 장가 가가지고 몇 식구야? 6. 9 식구에다가 애삼촌 하나에다가 11 식구인가 그랬어요.
턴 깨를 잘 펴놓는다.
네, 전 도시에서 컸어요. 시골이 뭔지 모르고 살았어요.
이런 억척 시골 안하게 된 건 오롯이 남편을 만난 후 매서운 시집살이를 하며 어려운 가정 형편에 보태겠다고 공장일이며 파출부며 참 열심히도 뛰어다녔다. 아이들 키우며 했던 부업은 아마 살아온 사연만큼 싶은데 그러다 보니 곱던 얼굴이 어느덧 할머니가 되었다.
처제 애경씨.
고생만 시켰죠 뭐. 지금도. 그죠? 그 부분에서는 할 말 없잖아. <laughs> 대답 좀 해보자.
나를 미워하지 마. <laughs>
억척 아내를 만든 팔알은 남편의 몫이니 이럴 땐 참 난감하다.
왜?
아내 애숙씨.
후딱후딱 해치워야지. 다음 일이 밀려있는데.
이게 이제 말하자면 강박증이라, 강박증. 빠르게 해서 뭐 할 거요?
깻잎순을 다듬고 있다.
길고 긴 인생. 천천히 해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건데 빨리 빨리 해야 할 일은 따로 있어요.
밥 먹는 거? 빨리 해야 할 일?
에이. <laughs> 아이고 잘들 한다 바깥들 참. 아이고.
아니 그렇게 되는 거지. 너무 이거.
그렇게 함께 해온 세월. 느림보 남편의 곁에서 아내는 어쩔 수 없는 토끼가 되었던 것이다.
형국씨가 닭장이 있는 곳으로 간다.
그래도 남편 딴엔 아내를 위해 일을 영 하지 않은 것이 아니다. 다만 아내가 너무 부지런한 탓이다.
발효액을 만든다.
이게 목초액에다가 마늘 넣고 한 거거든요.
하지만 유기농을 하려면 더 부지런해져도 부족하다는데.
은행 썩힌 물 발효시켜.
귀농을 하자고 누가 먼저 제안을 했어요?
저 양반.
마음에 안 든대. 이 아래 옆에 다 취하는데 나는 처삼촌 벌초하듯이 그냥 위에만 칙칙 뿌리고 뭐 한다고. 나는 절대 약통을 안 들이면 이게.
그래서 결국 제안은 남편이 하고 고생은 아내가 하는 중이다.
아내가 약통을 등에 지고 간다.
그래도 내 식구 먹일 요량으로 하는 일에 군소리할 아낙이 어디 있을까?
아들내미가 결혼해가지고 1년 지났는데도 애가 없으니까 내 아들이 이상하다고 병원에 좀 가서 좀 진찰 좀 해봐야겠다고 그러더라고. 1년 될 때까지만 해도 그냥 될 거다 될 거다 그랬는데 얘가 병원에 갔다 오더니 정자수가 부족하다는 거예요. 아차 싶더라고.
다만 식구들 먹을 거리론 좀 많다는 게 문제. 힘들여 고생한 수확물이니 씨앗값이라도 받아볼 참인데.